안녕하세요. 과학톡톡 신나는 과학세상 진행의 임재경입니다. 냄비나 주전자에 물을 넣고 끓이면 시간이 지나면서 뚜껑이 덜컹거리게 되는 것을 볼 수 있는 이유는 물이 증발하여 생긴 무색의 투명한 기체인 수증기 때문입니다. 물이 수증기로 변하면 물 분자들의 운동이 활발해져서 넓게 퍼져나가면서 부피가 약 1700배가량 증가하게 되어 수증기가 뚜껑 밖으로 나오려는 힘, 바로 증기의 힘이 뚜껑을 움직이게 하는 것인데요. 이 증기의 힘을 이용한 증기기관의 발명으로 사람이나 자연의 힘이 아닌 기계의 힘으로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고 자동차, 배, 기차 등의 교통수단에도 사용되면서 대량 운송이 가능해진 것을 시작으로 지금의 발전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석탄을 태워 물이 끓을 때 나오는 수증기의 힘을 이용한 초기 이동수단으로 땅에서는 증기기관차, 증기 자동차, 그리고 물에서는 증기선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물의 상태 변화에 따른 부피 변화를 이용한 증기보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많은 물질들이 있죠.
네.
그 물질들은 대부분 고체나 액체, 기체 상태로 존재합니다.
네.
이런 물질에 열을 가하거나 열을 빼앗으면 상태의 변화가 생기는데, 그래서 오늘은 액체 상태인 물을 열을 가했을 때의 상태 변화를 이용한 실험을 해보려고 해요. 선생님이 이렇게 삼각 플라스크 안에 물을 조금 담아놓은 거 보여요?
네.
네.
이 물을 담아놓은 삼각 플라스크 입구를 풍선을 이렇게 씌워놓을 거예요. 자, 풍선 잘 씌워있죠?
네.
네.
풍선이 이렇게 납작한 상태로 되어 있는데 이 삼각 플라스크에 들어있는 물을 이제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여서 아래쪽에서 이제 가열을 해줄 거예요. 불 잘 들어오죠? 짜잔, 이렇게. 지금 이 삼각 플라스크 안에는 물도 있지만 물은 아래쪽에 바닥에 조금만 있고 윗부분은 공기로 채워져 있죠. 풍선이 막고 있고. 그래서 아래쪽에서 열을 가해서 이제 상태가 변화하게 되면 이제 부피가 증가를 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부피가 증가하는지 우리가 눈으로 쉽게 볼 수는 그러니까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풍선을 위쪽에다가 씌워놨는데, 먼저 아래쪽에서 지금 열을 가해주면 삼각 플라스크 안이 조금 뿌옇게 변하는 거 보여요?
네.
뿌옇게 변하면서 지금 위쪽에 있는 공기부터 차츰 데워지기 시작할 거라서 데워진 공기는 위쪽으로 공간이 있는 부분으로 막 올라가려고 할 텐데, 그러면 이 납작하게 붙어있는 풍선 모양이 조금 달라질 거예요. 기체 상태인 공기가 데워지면 이제 점점 더 움직임이 활발해져서 움직이면서 풍선 안쪽을 이제 공기의 이동으로 인해서 풍선이 채워지게 될 텐데, 그런데 여기에는 공기만 있는 게 아니라 물까지 같이 들어있잖아요. 물을 끓이면 처음에는 물 표면이 잔잔하지만 점점 시간이 지나서 끓으면 뽀글뽀글뽀글뽀글 방울들이 생기기도 하고 뽕뽕 터지기도 하죠.
네.
그러면서 물이 끓으면 수증기로 변하는데 수증기의 입자들도 활발하게 움직임이 생겨서 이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부피가 커지는 건데, 공기만 데워졌을 때보다 물을 끓여서 함께 수증기까지 함께 이동을 해서 부피가 커지게 되면 풍선은 더 빵빵하게 부풀어 오를 거예요. 자, 아까보다는 많이 조금 풍선이 부풀지 않았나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물을 끓이면 수증기로 상태가 변화될 때 부피가 증가한다고 했잖아요. 옛날에는 이렇게 물을 끓여서 수증기로 상태 변화할 때 그 수증기의 힘을 이용해서 자동차도 움직였고 기차도 움직였고 그리고 바다에서 이동할 수 있는 배도 움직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는 중에 풍선이 자꾸자꾸 살아나고 있어, 위쪽으로. 보여요?
네.
우와, 아직까지는 뭐 물이 팔팔 끓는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데워진 공기나 그 물도 약간의 수증기가 되면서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풍선이 빵빵하게 차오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시간이 좀 더 지나서 물이 더 팔팔팔 끓게 되면 풍선이 더 크게 부풀어 오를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물의 상태의 변화가 일어났을 때, 수증기로 상태 변화가 일어났을 때 그 힘을 이용해서 우리는 보트를 움직일 수 있는 증기 보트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지금부터 증기 보트를 만들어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 구리관 안에 물을 넣어서 이렇게 증기 보트를 만들었잖아요.
네.
진짜 보트가 움직이는 거 봤나요?
네.
네.
어땠어요?
이 구리관에 물을 넣어서 초로 뜨겁게 데치면 앞으로 나아간다는 게 신기했어요.
주사기로 이제 여기 안에 물을 넣어서 나가지 않고 기다리는 시간에 여기 물방울이 맺히는 게 신기했어요.
네, 그 나가지 않고 기다리는 그 시간에 무엇을 했었냐면 우리 친구들 구리관 밑에 있는 초 있죠? 초에 불을 붙이면 그 초에서 나오는 열 에너지가 구리관을 데우게 되겠죠? 그러면 관 속에 들어있는 물이 따뜻하게 데워지면서 수증기로 변하면 부피가 증가해서 구리관 밖으로 빠져나오게 돼요. 우리 친구들과 오늘은 증기 보트를 만들어서 함께 재미있는 실험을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과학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친구들, 안녕!